허영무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춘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짧게 하겠습니다. 방송조사에서는 차이가 많이 나지만 오늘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김종인 대표님께서 이곳 춘천에 오신 이유 알겠죠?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고 춘천 시민들의 민심이 요동치고 있다. 춘천 민심이 바꿔보라고 명령하고 있다. 이런 것을 역시 중앙당 차원에서 알고 김종인 대표님이 역전의 포인트를 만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전국이 춘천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허영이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깁시다. 저의 얘기가 아닙니다. 만나는 시민마다 저의 얘기가 아니라 시민들이 이깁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 이깁시다라고 하는 시민들의 명령은 무엇을 뜻합니까? 지난 4년간 우리 춘천 시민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춘천의 현역 국회의원의 막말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고 우리 춘천은 망신을 당해왔습니다. 현역 국회의원의 막말 때문에 춘천의 막국수 닭갈비 먹자조차 먹으러 가기 싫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피합니다. 이 막말 정치 심판하라고 이기라고 그렇게 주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또 하나, 국민을 중국 평가를 이루고 반으로 갈라버리고 국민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그러한 정치 심판하라고 우리 국민 시민들이 이깁시다 라고 저를 만날 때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역 국회의원 사관왕에 올랐습니다. 사관왕. 모든 시민단체에서 이번 총선에서 낙선대장사 사관왕에 올랐습니다. 공약 이행률 시민단체 평가에 의하면 4.28%입니다. 본인은 71%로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